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헬로알고 잠실교육센터에서 원장을 맡고 있는 배민성입니다. 서울대학교 소프트웨어 교육 스타트업 코드윙즈의 대표를 겸하고 있고 이비에스 온라인 소프트웨어 교육 플랫폼 이솝 개발에도 참여하였습니다. 이천십육 년 처음 서울대 컴퓨터공학과 친구들과 함께 소프트웨어 교육 스타트업 코드윙즈를 시작하여 지난 삼 년여간 소프트웨어 교육에 대한 다양한 연구 활동들을 진행하였습니다. 특히나 코드윙즈는 자체 개발하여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소프트웨어 교육 전용 화상학습실을 바탕으로 명문대 전공자 멘토들과 함께 일 대일 화상교육을 진행하는 서비스를 운영해왔는데요. 편리한 학습과 전문성 있는 교육으로 많은 학생 학부모님들께 좋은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일 대일 화상교육이라는 한계점 때문에 많은 학생들에게 교육을 제공하기 어려웠고 온라인 교육으로서 전달할 수 있는 부분에 한계도 있었기 때문에 더 많은 학생들과 더 좋은 교육을 제공하고자 오프라인 교육으로 진출한 것이 바로 헬로알고의 시작점이었습니다. 소프트웨어 교육에는 블록 코딩부터 메이커 교육, 프로그래밍 언어 등 다양한 종류들이 있지만 소프트웨어 교육의 본질이라고 할 수 있는 문제 해결력을 효과적으로 길러내기 위해서는 알고리즘 교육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실제로 소프트웨어 교육에서 최고로 권위 있는 대회인 정보올림피아드에서부터 소프트웨어 특기자 전형, 더 나아가 일류 아이티 기업들에서도 개발자들의 역량을 평가할 때 알고리즘 테스트를 보는데요. 블록 코딩이나 메이커 교육, 프로그래밍 언어 등을 잘 다루는 것도 처음 배우는 학생들에게는 기초적인 소양 교육으로서 분명히 의미가 있지만 정말 앞으로 우리나라를 이끌어갈 수 있는 혁신 소프트웨어 인재가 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역량이 알고리즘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헬로알고는 지난 삼 년여간 코드윙즈에서부터 쌓아왔던 그런 소프트웨어 교육에 대한 노하우를 바탕으로 이천십구 년 이월 개원한 이후 불과 일 년여 만에 정보올림피아드 일 차 대회에서 열여덟 명, 이 차 대회에 스물네 명의 수상자를 배출하였는데요. 특히나 초중 수상자 수로는 전국 일 위를 기록하였습니다. 또한 한양대, 서울교대 등 소프트웨어 영재원에서도 서른네 명의 합격생을 배출하였으며 국내뿐만 아니라 미국 정보올림피아드, 유사코에서도 올해만 서른한 명의 합격생을 배출하였습니다.
이렇게 헬로알고가 개원한 지 일 년 남짓한 기간 만에 국내 최고 수준의 실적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이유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소프트웨어 교육에 대한 노하우와 전문성 때문이기도 하지만 교육을 진행하는 멘토들 역시 국내 최고 수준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헬로알고에서는 서울대, 카이스트, 고려대, 성균관대 등 국내 최고의 명문대 전공자 출신 멘토들과 함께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교육에 대한 넓은 지식을 바탕으로 단순히 알고리즘 문제를 풀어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지 함께 학생들과 고민을 나누고 이를 전달해 줌으로써 알고리즘이 가지고 있는 문제 해결 역량을 길러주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학생들이 헬로알고 학원에서 함께 공부를 하고 있지만 상담을 하다 보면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집이 너무 멀어서 오기 힘든 학생들이나 시간이 맞지 않아서 다니지 못하는 학생들, 뭐 또는 특히나 이제 고학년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다른 교과 공부 때문에 시간을 내기가 어려운 친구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이런 학생들은 보통 서점에서 교재를 찾아보거나 아니면 다른 온라인 강의를 통해서 학습을 하게 되는데, 그것조차 본인 수준에 맞지 않거나 궁금한 부분이 있을 때 바로바로 해결하지 못한다는 게 많이 불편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학생들의 이런 불만을 그리고 불편함을 해결하고 더 많은 학생들에게 제대로 된 알고리즘 교육의 기회를 제공하고 싶어서 이번에 닥터알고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닥터알고는 헬로알고의 오프라인 교육 노하우를 그대로 온라인에 접목시킨 플랫폼입니다. 지금까지 정보올림피아드 입상 실적을 만들어냈던 헬로알고의 알고리즘 커리큘럼과 시스템을 그대로 온라인에서도 누구나 언제 어디서든지 쉽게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교육 플랫폼이 바로 닥터알고입니다. 학생들은 친절한 동영상 강의와 수준별로 구성되어 있는 알고리즘 문제들을 풀어가며 차근차근 학습을 해나갈 수 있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생겼을 때 문제 해결 동영상이나 정답 코드 등을 통해 학습이 가능합니다. 또 궁금한 점이 생겼을 때는 실시간 온라인 멘토 지니 서비스를 이용하여 헬로알고 멘토들에게 실시간으로 코칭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본인의 실력을 테스트해 볼 수 있는 학습 평가 시스템이나 본인의 성적을 확인해 볼 수 있으며 다른 친구들과 함께 문제를 해결해 보는 토론방 등의 다양한 커뮤니티 서비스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 서울대학교에서 스타트업으로 시작했을 때부터 항상 더 많은 학생들에게 더 좋은 소프트웨어 교육을 제공하겠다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교육에 임해왔습니다. 이번 닥터알고를 통해 많은 학생들이 우리나라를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혁신 소프트웨어 인재가 되는 첫 걸음을 내디뎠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학습 컨텐츠와 인공지능을 결합한 학습 관리 시스템, 그리고 일 대 다수의 화상 강의실 기능을 추가하여 누구나 쉽고 재미있게 언제 어디서든지 좋은 알고리즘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